안녕하세요. 저는 캡틴티비입니다. 예, 자, 오늘도 우라늄 연구소에서 화재가 났다고 해서 오늘도 왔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어, 누군가 안에 있습니, 있어. 그들이 우라늄을 가져게 멈, 우리가 해결해야 돼. 어, 뭐야 이거. 방사능 같은 악당이에요. 우와, 방사능 같은 악당. 방사능 악당이에요. 이거 이 녀석들 너무 아픈데요. 지난 시간에도 마, 엄청 아팠는데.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 멀리서 때려버리기. 원거리 공격, 원거리 공격 받아라. 자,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떤 화재가 있었는지. 오, 문이 잠겨있네요. 나의 힘펀치! 다리가 무너져서 건너갈 수가 없어. 저기 손전등 위에 전기를 날려줄래? 어, 잠깐만, 전기면은 저거 못 가잖아요. 음, 그러면은 또 변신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전기티비! 전기티비로 저거 저렇게 전기 맞춰주면은 하고 캡틴티비로 다시 바꿔주고요. 가봅시다. 오, 여기도 악당도 있어요. 으아, 이 악당 녀석들! 너희, 너희가 진화했냐? 왜, 왜, 왜 이렇게 됐냐? 자, 이제 들어가 보자 했습니다. 본격적으로. <gasps> 여기, 와, 완전 난장판이네요. 누군가 빨리 달려가서 노란색 버튼을 눌러야 돼! 음, 이렇게 가려면은 캡틴 티비를 못 가니까 또 변신해야 되네요. 속도, 속도 티비! 가봅시다! 점프! 버튼 눌러버리기! 같이 캡틴 티비로 바꿔주고요. 어, 독가스 밸브를 누가 달, 잠가야 돼! 음, 그러면은 또 변신해야 되네요. 이렇게 캡틴 티비를 다시 바꿔주고요. 가봅시다. 오, 여기도 악당 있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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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떨어졌어요? <laughs> 떨어졌어요. 안 떨어졌나요? 아, 안, 안 떨어졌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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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거리 공격 받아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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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봅시다. 오, 여기도 길 막혀있네요. 어떻게 해야 되죠? 오, 나의 힘펀치!
누군가 빨리 다가가지고 독가스 밸브를 잠가야 돼. 음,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되니까 또 변신해야 되네요. 스피드 티비! 스피드 점프! 점프 잠가주고요. 캡틴 팁으로 이제 진행하겠습니다. 오! 또! 또 악당도 있네요. 악당 물리쳐주겠습니다. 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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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갇혔어요. 어, 살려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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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아파요. 오케이, 갑시다. 여기도 있네요. 한 명. 어차, 어차, 어차. 안 돼! 독가스가 올라오고 있어! <clears throat> 저기까지 올라가야 해! 여기요? 어레미어 스톨 어쩌고 저쩌고라고 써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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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가봅시다. 으차! 어우. 여기서 또, 어, 뭐야. 방, 방금 왜 피가 달았어요? 여기는 전기가 필요해요. 으아! 오케이. 기는 이렇게 캡틴 팁으로 가지고요. 여기도, <clears throat> 여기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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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 올라왔어요. 다 올라왔어요. 방사능 물질이 있습니다. 이거를 점프해서, 하하하하, 내가 모든 방사능 물질을, 나는 게을러. 나는 나의, 너의 보스다. 나는 널 원하지 않아. 공격해! 너의 힘만은 나를 공격 무찔 수 없다. 하하하하하. 네? 뭐라고? 응? 뭐 뭐라고? 잘 안 들려. 응, 시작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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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화했어요 또. 방사능 물질에서 악당으로 변신했어요. 자, 자. 내려, 안, 안 내려와? 오, 뭐야, 오, 내렸다. 오, 오, 비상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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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오, 너무 아픈데요? 어, 아이고, 아이고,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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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자, 이렇게, 어우, 너무 아파. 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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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비수기! 아, 못 쓰네요.
아, 이걸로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 오, 오. 으아, 으아, 내가 무찔러주나! 한편, 나의 힘이 더 강화해지기 시작하지. 나의 크리스탈 잠복무야. 녀석들을 없애줄 거다. 미션 세 번째, 박물관에서 계속. 박물관? 어제도 이긴다! 오늘 좀, 어, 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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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내가, 아, 신하시가, 어, 어, 안 돼!